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인생을 돌아보면 젊음의 날들은 바람처럼 빠르게 지나가 버립니다. 50대, 60대, 그리고 그 이후의 삶은 이제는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하는 순간이죠. 지혜로운 인생은 늦지 않았다. 오늘 우리는 성경 속 가장 지혜로운 왕 솔로몬의 이야기를 통해 인생의 후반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함께 나누려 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이 되기를 바라며 지금부터 솔로몬의 지혜, 인생 후반기에 필요한 성경의 지혜를 시작합니다. 1장 지혜의 시작. 하나님을 경외함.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늘 이렇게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잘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후회 없는 인생을 살 수 있을까? 그러나 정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이지요. 솔로몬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왕으로 불립니다. 그의 이름만 들어도 우리는 곧바로 지혜를 떠올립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지혜는 세상에서 얻은 공부나 경험에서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은 한 장면을 전해줍니다. 어느 날 밤 젊은 왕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꿈속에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만약 오늘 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같은 질문을 하신다면 우리는 무엇을 구하겠습니까? 오래 사는 것입니까? 아니면 재물입니까? 혹은 자녀의 성공이나 내 삶의 편안함일까요? 솔로몬은 그 순간 놀라운 선택을 합니다. 주님, 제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옵소서. 백성을 올바르게 다스리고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솔로몬은 오래 사는 것도 부귀도 권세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직 하나 지혜를 간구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시작되는 지혜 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단순히 두려워 떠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을 존중하고 그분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며 그분의 뜻에 따라 사는 것을 말합니다. 마치 아이가 아버지를 존경하며 그 말씀을 귀하게 여기는 것처럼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후반부를 살아가면서 가장 크게 느끼는 것은 무엇입니까? 젊을 때에는 힘이 있었습니다. 하고 싶은 일도 많았고 미래가 길게 열려 있었지요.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체력은 약해지고 인간관계는 달라지고 재물도 언젠가는 흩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로운 마음은 우리의 나머지 삶을 빛나게 만듭니다. 건강이 흔들릴 때에도, 가정 안에서 문제가 일어날 때에도, 인생의 길이 막힌 듯 보일 때에도 지혜로운 선택은 우리를 살립니다. 솔로몬이 보여준 지혜의 첫걸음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비밀이 있습니다. 돈과 명예보다 중요한 것, 세상 사람들의 평가보다 소중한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오는 지혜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한번 물어보십시오. 나는 지금 무엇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있는가? 혹시 지나가는 명예입니까? 혹은 언젠가는 떠나가 버릴 재산입니까? 아니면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지혜로운 삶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하루를 열며 이렇게 고백해 보십시오. 주님, 제게 지혜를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바르게 살게 하소서. 그 기도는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합니다. 무너졌던 관계의 회복이 일어나고 잃어버렸던 평안이 되돌아오며 흔들리던 마음에 새로운 용기가 솟아납니다. 청취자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걸어가야 할 길이 있고 이루어야 할 삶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 길을 지혜롭게 걷는 방법은 단 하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이렇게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해 보십시오. 주님, 저의 남은 날들을 지혜롭게 살게 하옵소서. 세상의 허무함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걸어가게 하소서. 그 기도를 통해 여러분의 발걸음은 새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는 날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잘 살았다. 주님의 지혜 안에서 걸어왔기에 내 삶은 결코 헛되지 않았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지혜를 구하는 기도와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2장. 듣는 마음. 관계 속의 지혜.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우리는 흔히 지혜라 하면 많은 지식을 아는 것 또는 뛰어난 판단력을 떠올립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구한 지혜는 조금 달랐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달라고 간구했습니다. 사람들의 말을 잘 듣고 그 마음의 깊은 곳을 이해하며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마음 말입니다. 성경에는 아주 유명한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여인이 한 아기를 두고 서로 자기 아이라고 주장하며 왕 앞에 섰습니다. 상황은 복잡했고 누구의 말이 진실인지 구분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때 솔로몬은 뜻밖의 명령을 내립니다. 칼을 가져오라. 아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인에게, 반은 저 여인에게 주라. 순간 법정은 숨이 막히는 듯 긴장에 휩싸였습니다. 바로 그때 진짜 어머니가 울부짖으며 외쳤습니다. 왕이시여, 제발 아이를 죽이지 마십시오. 차라리 다른 여인에게 주십시오. 아이만 살려주십시오. 솔로몬은 그 순간 진짜 어머니가 누구인지 알아보았습니다. 아기를 살리려는 마음, 그것이 진정한 어머니의 사랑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지혜로운 판결 앞에 백성들은 모두 감탄하며 솔로몬 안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혜는 단순히 똑똑하거나 말 잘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진짜 지혜는 듣는 마음에 있습니다. 관계 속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힘도 아니고 뛰어난 말솜씨도 아닙니다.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는 것, 그 마음을 헤아려 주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대화를 나누면서도 상대방의 말을 온전히 듣기보다 내 말 할 준비에 바쁩니다. 그러다 보면 서로의 마음은 더 멀어지고 관계는 쉽게 상처받습니다. 특히 인생의 후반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듣는 지혜는 더욱 소중합니다. 자녀와 손주, 배우자와 이웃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그것이 가장 깊은 사랑이자 지혜로운 삶입니다. 노년의 삶에서 우리는 조언자가 되기보다 따뜻한 경청자가 될 때 더 큰 존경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자녀가 찾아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늘어놓을 때, 그건 내가 다 겪어본 거야, 내 말대로 해. 하고 끊어버린 적은 없습니까? 그러나 자녀가 진정 원하는 것은 정답이 아니라 그저 자기 이야기를 들어주는 귀일 때가 많습니다. 손주들과의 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 그렇구나. 내 마음이 그랬구나. 하고 들어줄 때 아이들의 눈빛은 달라집니다. 그 순간 세대를 넘어서는 연결이 생기고 사랑의 다리가 놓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듣는 것은 단순히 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으로 들어야 합니다. 상대방의 표정과 숨결 속에 담긴 감정을 읽고 말 너머의 진심을 느끼는 것, 그것이 바로 듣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 듣는 지혜는 우리의 가정을 평안하게 하고 관계를 따뜻하게 만들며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합니다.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일방적으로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때 삶은 새로워집니다. 오늘 하루 우리 마음속에 이런 결심을 새겨보면 어떨까요? 나는 말하기보다 먼저 듣겠다. 판단하기보다 이해하겠다. 내 생각을 앞세우기보다 상대의 마음을 품겠다. 그 결심이 여러분의 삶을 바꾸고 여러분의 가정을 더 따뜻하게 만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듣는 마음은 곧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노년의 삶을 지혜롭게 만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3장. 부와 성공. 허무함을 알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우리는 흔히 부와 성공을 인생의 최고 목표로 생각합니다. 더 많은 돈, 더 높은 자리, 더 큰 명예. 그것을 얻으면 행복할 거라 믿고 달려왔지요. 솔로몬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부유한 왕이었습니다. 그의 궁전은 금과 은으로 가득했고 이방 나라들이 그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꿈꾸는 모든 것을 그는 손에 넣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여러분, 이 말은 우리 마음에 깊이 울립니다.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던 자리에서 모든 것을 가진 왕의 입에서 나온 이 고백. 그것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인생의 정수에서 흘러나온 깨달음이었습니다. 우리가 젊을 때는 성공을 위해 달려왔습니다. 하루라도 더 열심히 일하며 남들보다 더 나은 집, 더 좋은 차, 더 많은 재산을 얻으려 했습니다. 주위 사람들과 비교하며 마음이 흔들리고 성공을 얻기 위해 밤을 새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후반부에 서보니 결국 그것이 우리를 채워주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외로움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명예가 높다고 해서 마음의 공허함이 채워지지 않습니다. 집은 넓어졌지만 그 안에 웃음소리가 사라진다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지혜로운 인생은 부를 붙잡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마음의 평안을 얻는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 나누는 따뜻한 밥상, 손주와 함께 웃으며 걷는 산책길, 믿음 안에서 드리는 감사의 기도. 이것이야말로 세상의 어떤 보물보다 값진 부유함입니다. 솔로몬은 말했습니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가운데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도다. 이것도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다시 말해 오늘 하루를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성공이라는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혹시 지금도 마음 한구석이 허전하지 않으십니까? 내가 이만큼 살았는데도 왜 마음이 이렇게 공허할까? 하고 느낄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그것은 자연스러운 깨달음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성공과 부는 결코 우리 영혼을 채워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만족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 속에 있습니다. 나를 사랑해주는 가족 속에 있고, 함께 웃을 수 있는 이웃 속에 있고, 하루를 감사로 마무리하는 우리의 기도 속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부와 성공의 그림자를 붙잡기보다 마음의 평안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가장 소중한 것은 이미 우리 곁에 있습니다. 우리가 숨 쉬는 이 시간, 함께 나누는 따뜻한 미소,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은혜. 이것이야말로 헛되지 않은 영원한 부요함입니다. 4장. 잘못과 넘어짐. 그러나 다시 일어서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우리는 흔히 솔로몬을 지혜의 왕이라고 부릅니다. 그는 탁월한 지혜와 통찰력으로 백성을 다스렸고 하나님께 받은 놀라운 축복을 누렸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솔로몬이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숨기지 않습니다. 솔로몬은 많은 부귀와 권세를 가졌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수많은 아내와 첩을 두었습니다. 그 아내들 중에는 이방 여인들이 많았고 그들은 각자의 나라에서 섬기던 신들을 예루살렘으로 데려왔습니다. 결국 솔로몬은 하나님만을 경외하지 못하고 마음이 흔들려 우상 숭배의 길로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아무리 지혜로운 사람이라 해도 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은 인생이라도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고 때로는 무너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지 않습니까? 젊었을 때는 욕심과 혈기로 잘못된 길을 걸어간 적이 있습니다. 중년에는 바쁘다는 이유로 혹은 성공을 위해 하나님을 멀리한 적도 있습니다. 노년에 이르러서는 이제 다 살았다는 마음으로 신앙의 긴장을 놓을 때도 있습니다. 그 결과 후회와 죄책감이 밀려오고 마음에 무거운 짐을 지게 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 속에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넘어졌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가 다시 일어나기를 기다리시며 그 길로 돌아오기를 손 내밀고 계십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지혜로운 인생이란 한 번도 실수하지 않는 삶이 아니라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나는 삶입니다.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때 하나님은 새 힘을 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다시 세워주십니다. 청취자 여러분, 혹시 지금 마음의 짐이 있습니까? 말하지 못한 죄책감, 풀지 못한 후회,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 기억이 있습니까? 그 짐 때문에 기쁨을 잃고 믿음의 길에서 멀어진 것 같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솔로몬처럼 무너진 자리에서도 다시 하나님을 붙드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정죄하시기 위해 기다리시는 분이 아니라 회복시키시기 위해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이 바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날입니다. 지혜는 실패 없는 인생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실패 속에서 배우며 하나님께 돌아오는 데서 시작됩니다. 넘어졌다면 다시 일어나십시오. 후회 속에 머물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십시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청취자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마음속으로 고백해 보시겠습니까? 주님, 제가 다시 주님께 돌아옵니다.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서겠습니다. 저를 붙들어 주옵소서. 이 고백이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남은 생애를 다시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넘어짐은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오늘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그분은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5장. 노년의 지혜. 남기는 유산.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우리 인생의 마지막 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내가 무엇을 남기고 떠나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생 애써 모은 돈과 재산은 결국 사라집니다. 집도 땅도 은행 통장 속의 숫자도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고 맙니다. 그러나 믿음과 지혜의 유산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세대를 넘어 자녀와 손주에게 이어지고 또 그 다음 세대까지 전해지는 보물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에게 남겨줄 최고의 유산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값비싼 아파트도 아니고 두꺼운 예금 통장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지혜로운 말 한마디, 따뜻한 품성과 선한 본보기. 이것이야말로 자녀들에게 가장 귀한 재산입니다. 성경 잠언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의인은 그 자자손손에게 기업을 남기거니와. 여기서 기업이란 단순한 땅이나 물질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발자취, 지혜로운 삶의 흔적, 하나님 앞에 바로 선 길. 이것이 후손들에게 가장 큰 기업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노년의 삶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정리하고 그 속에서 가장 귀한 것만을 남기는 시간이 바로 노년의 시간입니다. 내가 자녀에게 어떤 말을 남기고 어떤 신앙의 본을 보이며 어떤 마음을 심어주는가가 마지막 인생의 열매가 됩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나는 가진 것이 별로 없는데 자녀들에게 무엇을 남길 수 있을까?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가장 위대한 유산은 재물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자녀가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도록 가르친 것, 손주에게 사랑과 인내를 보여준 것, 매일 감사와 기도로 하루를 살았던 모습. 이것이야말로 그 어떤 금은 보화보다 귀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반드시 흔적을 남깁니다. 그 흔적이 원망과 다툼으로 남을지 아니면 감사와 사랑으로 남을지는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지혜로운 노년은 내가 무엇을 더 가질까 고민하는 삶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남길까 고민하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나의 말과 행동이 후손들에게 어떤 유산이 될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누군가에게 용서의 말을 건네고 자녀에게 따뜻한 축복의 말을 남기고 손주와 함께 웃으며 시간을 보내는 것, 그것이 곧 영원한 유산이 됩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그리 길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짧은 시간 속에서도 충분히 후손들에게 값진 보물을 남길 수 있습니다. 그 보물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사람을 품는 마음, 그리고 지혜로운 삶의 본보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부터 다시 결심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내 자녀와 손주에게 믿음과 지혜의 유산을 남기겠다. 이 결심이 여러분의 마지막 인생을 가장 아름답게 빛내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솔로몬의 지혜를 따라 인생 후반기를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관계 속에서 듣는 마음, 부와 명예의 허무함을 아는 지혜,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용기, 그리고 후대에 지혜를 남기는 삶. 이 다섯 가지야말로 노년을 지혜롭게 만드는 비밀입니다. 여러분, 남은 삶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루하루를 감사와 사랑으로 채우시길 기도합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며 지혜로운 삶의 발자국을 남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안에서 웃음과 평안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정중히 부탁드립니다.